11월 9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보다 먼저 앞서가시고 또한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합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우리가 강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의 인도자가 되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주시는 전능자가 되시기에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모든 환경 가운데서 우리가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을 인정하며 우리에게 진정한 승리를 맛보게 하실 하나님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4장 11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4장 11절입니다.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중 겐사람 헤벨이 떠나 게데스에 가까운 사아나님 상수리 나무 곁에 이르러 장막을 쳤더라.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다볼산에 오른 것을 사람들이 시스라에게 알리매 시스라가 모든 병거 곧 철병거 900대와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을 하로셋 학고임에서부터 기손강으로 모은지라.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느냐 하는지라. 이에 바락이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서 내려가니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시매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한지라 라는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중에 겐사람 헤벨이 나오지요. 11절에 보면은요. 이 헤벨의 아내 야엘이 이제 뒤에 이야기가 펼쳐질 텐데요. 그래서 11절에는 이 헤벨에 대해서 잠깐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12절에서부터 보면은요. 이제 바락과 시스라의 전쟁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요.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드보라에 의해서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다볼산에 올라가게 됩니다. 물론 바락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 눈에 보이는 드보라와 함께 나아갈 것을 요청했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나아갔습니다. 바락은 다볼산에 올랐습니다. 이것을 사람들이요, 시스라에게 알렸던 것이지요. 이스라엘 민족을 압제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군대 장관인 시스라에게 그것을 알립니다. 그러자 이제 시스라는 이스라엘 백성과 전쟁할 모든 준비를, 모든 태세를 마칩니다. 시스라가 모든 병거, 곧 철병거 900대, 여러분 어마어마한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을 하로셋 학고임에서부터 기손강에 이제 모았어요. 모든 무기를 가지고 많은 군인들과 함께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치기 위해서 모든 준비를 했던 것입니다. 눈에 보여지는 상황이나 이 무기를 가지고 있는 숫자상으로, 군인들의 숫자상으로 보면은요, 이것은요 보나 마나한 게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무기도 변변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 시스라가 속해 있는 그 나라 가나안 왕 야빈에 의해서 지속적으로 압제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무슨 힘이 있었겠습니까? 상황은 이렇고 환경은 이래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길 확률이 전혀 없는 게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드보라가 바락에게 말합니다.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다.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나가지 아니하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드보라는 지금 바락을 격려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다. 시스라를 오늘 너에게 넘겨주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너에게 승리를 주신다고 하나님 말씀하셨다. 그분은 반드시 신실하게 이루시는 분이다. 자신의 언약을 성취하시는 분이다. 그리고 지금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너보다 앞서 나가셔서 이 전쟁 가운데로 나가고 있지 아니하냐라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일하고 계신 하나님의 손길에 대해서, 하나님의 행하심에 대해서 지금 드보라는 바락에게 마치 그림을 그리듯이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드보라의 이야기를 듣자 이제 바락은 힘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에 바락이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서 내려갑니다. 이 전략 역시 하나님께서 드보라를 통해서 말해준 것이죠. 그러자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했다라고 말하죠. 여러분, 전쟁에 앞서가신 것도 하나님이시고요. 이 전략을 세운 것도 하나님이시고요. 시스라를 바락의 손에 넘겨주겠다고 계획하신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모든 병거와 모든 군대를 혼란에 빠지게 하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바락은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그냥 서 있었을 뿐이고요. 그 모든 일을 계획하시고 그 모든 일을 행하시고 그 모든 일을 성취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셨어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모든 것의 주관자가 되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언약을 신실하게 성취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시스라는요, 어마어마한 무기를 가지고 있었잖아요. 철병거 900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철병거가 시스라를 구원해내지 못했습니다. 그에게 승리를 안겨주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당연히 시스라가 승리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들은 보지 못하는 분이 계셨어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눈에 보여지는 것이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신뢰하고 있습니까? 우리 역시 눈에 보여지는 상황과 환경에 따라 모든 것이 이미 결정났다라고 생각하고 있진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모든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고 계십니다. 지금 그것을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시스라는 이제 도망가는, 병거에서 내려 도망하는 아주 처참한 처지에 빠지게 됩니다. 바락은 어떻습니까? 그렇게 두려움에 떨던 바락은요, 그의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시스라의 온 군대는 칼에 엎드려졌고요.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을 정도로 사람들의 생각과 사람들의 기대가 완전히 무너지고 지금 오히려 이스라엘 군대가 이들을 철저하게 엎드려뜨리고 무너뜨린 것이죠. 이스라엘 군대가 아니라 사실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 하나님의 손길이었습니다. 시스라는 이제 어떠한 형편에 처하게 됩니까? 그렇습니다. 시스라는 걸어서 도망하는 처지에 이르게 되고요. 11절에서 나왔던 겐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게 됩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하솔왕 야빈과 겐사람 헤벨의 집 사이에는 화평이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시스라는 화평이 있었기 때문에 야엘이 자신을 방어해주고 도와줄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야엘은 정말로 시스라가 생각하는 것처럼 나가서 시스라를 영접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말하되 나의 주여 들어오소서, 내게 들어오시고 두려워하지 마소서라고 그의 마음을 안심시킵니다. 그리고 시스라는 야엘의 말을 듣고 장막에 들어갑니다. 야엘은 이불로 그를 덮어주고 또 시스라가 목이 마르니 물을 좀 가져오라 라고 말하자 우유부대를 열어 그에게 마시게 합니다. 그리고 그를 이불로 덮어주지요. 여러분, 도망하느라고 너무나도 피곤했습니다. 그런데 따뜻한 이불이 덮여 있습니다. 거기에 우유까지 먹어요. 우유는 잠이 안 올 때 마시는 음료잖아요. 우유를 먹으면 잠이 오지요. 야엘은 시스라에게 이렇게 융숭한 대접을 하는 것 같지만 실상 시스라를 잠들게 하는 지혜였습니다.
근데 시스라는 여전히 야엘을 믿고 있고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장막 문에 섰다가 만일 사람들이 네게 묻기를 여기 어떤 사람이 있느냐 하거든 너는 없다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보초를 쓰라는 거죠. 자기가 야엘의 집에 들어온 걸 아무도 모르게 하라고, 없다라고 얘기하라고, 자기를 지켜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깊이 잠이 듭니다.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헤벨의 아내 야엘은요, 장막 말뚝을 가지고 손에 방망이를 가지고 그에게 가만히 들어가서 말뚝을 그의 관자놀이에 박음에 말뚝이 꿰뚫고 땅에 박히니 그가 기절하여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어마어마한 일을 이 야엘이 정말로 담대하게 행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요, 눈에 보여지는 상황, 눈에 보여지는 이런 환경, 사람들의 눈에 보여지는 기대들이요, 완전히 다 무너지고 있어요. 눈에 보여지는 것이 지금 이 역사를 이뤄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여지지 않는 것이 역사를 이뤄가고 있습니다. 눈에 보여지는 바락이 시스라를 친 것이 아니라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이 승리를 바락에게 안겨준 것입니다. 눈에 보여지는 상황만 보면 시스라는 야엘이 자신을 보호해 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야엘의 마음 가운데는요, 눈에 보여지는 시스라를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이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담대한 믿음으로 이 시스라를 말뚝으로 박아 죽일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있었던 겁니다. 마침내 바락이 시스라를 추격했지만 야엘이 그를 맞아서 내가 찾는 그 사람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고 바락에 들어가서 보니까 시스라가 엎드러져 죽었고요. 말뚝이 그의 관자놀이에 박혀 있는 겁니다. 얼마나 충격적인 장면입니까? 이와 같이 이날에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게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계속 하나님께서 전쟁하셨고 하나님께서 앞서가셨고 하나님께서 시스라를 바락의 손에 넘기셨고 하나님께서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이스라엘 자손이 야빈을 점점 눌러서 야빈을 진멸시켰다라고 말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정말로 이 세상의 역사는 눈에 보여지는 사람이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여지는 상황과 환경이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역사의 주관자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진정 이 땅의 왕이 되신 하나님의 손안에 있음을 다시 한번 신뢰하게 됩니다. 눈에 보여지는 상황으로 두려워하고 계십니까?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진정한 만왕의 왕이시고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을 붙잡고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